안녕하세요. 코인이 알고싶다 코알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평생 무료로 운영 중인 무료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예상 코인 정보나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코인들의 정보들까지 매일 최신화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대응하기 힘든 시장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의 일 대일 상담 링크나 고정 댓글란의 일 대일 상담 링크로 부담없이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나눠가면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번엔 현재 트위터 최대 주주된 머스크가 과연 현재 상황을 어떻게 뒤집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주식 매입 소식에 도지코인 상승 이유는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표현해왔기 때문인데요. 세계 최고 부자이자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씨이오인 일론머스크가 에스엔에스 트위터 주식 칠천삼백사십팔만 육천구백삼십팔 주를 사들여 지분 구 점 이 퍼센트로 최대 주주가 됐기 때문인데요. 기존엔 지분 팔 점 칠구 퍼센트를 가진 세계적 투자회사 뱅가드가 최대 주주였습니다. 로이터는 머스크의 트위터 지분은 작년 십일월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난 잭 도시 트위터 창업자의 보유 지분 이 점 삼 퍼센트의 네 배를 넘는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의 열성적인 유저인데요. 각종 사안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트위터에 줄기차게 올리고 자신의 각종 일상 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하루에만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스물두 개의 트윗과 답글을 올렸는데요. 그는 팔천삼십만 팔천 명의 팔로워를 갖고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트위터 지분으로 무엇을 할지는 아직 드러난 것이 없지만 머스크는 사 일 그의 트위터 투자 소식이 전해지자 자신의 트위터에 오 hi라는 짧은 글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는 일단 미 에스이씨의 회사를 통제할 의도가 없는 수동적 투자자 형식으로 지분 인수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테크 업계와 미 증권가에서 머스크가 단순 투자 목적으로 트위터 지분을 사들였다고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상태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다면 팁으로 도지코인도 받는다는 얘기가 나왔던 상황인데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트위터를 어떻게 뒤집을지 가능성 있는 세 가지 정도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으로 트위터에 다시 보수주의자들 메시지가 넘쳐날 수 있다는 건데요. 업계에선 머스크가 결국 트위터 경영에 간섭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현재는 수동적 투자자 신분에 머물러 있지만 앞으로 태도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는 자산 이천칠백삼십억 달러의 세계 최고 부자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에 나서 트위터를 인수할 수도 있는데요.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머스크는 트위터를 노려보고 있다며 결국 트위터 인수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릭 로스 캐선드 증권 애널리스트는 일론 머스크에게 수동적 투자라는 말은 없다며 그는 분명히 그의 소매를 걷어올릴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그동안 머스크는 트위터의 기능과 역할에 대해 다양한 비판을 했었습니다. 지난 이십오 일에는 자신의 트위터에 언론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필수 요소이다. 당신은 트위터가 이 원칙을 준수한다고 생각하느냐는 설문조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설문 결과는 중요하다. 신중하게 투표해달라고 했는데요.
그가 트위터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설문을 진행한 것으로 업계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설문엔 이백삼만 육천 명이 참여했고 전체 중 칠십 점 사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그동안 트위터는 혐오 게시물과 가짜뉴스, 선동글 등을 선제적으로 삭제하고 관련 계정을 차단하는 정책을 고수해왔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계정도 차단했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초기 러시아 국영 매체 계정을 페이스북보다 먼저 차단했습니다. 트위터는 이러한 게시물 관리 정책을 엄격하게 유지하며 반대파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 추종자 등은 트위터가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었습니다. 테크업계 관계자는 일론 머스크의 투자는 이러한 트위터 게시물 정책의 변화를 초래할 것이고 그동안 트위터에 의해 삭제되고 차단됐던 극단주의 메시지나 가짜뉴스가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머스크의 트위터에는 벌써부터 차단됐던 계정을 다시 살려라, 트럼프의 계정을 복귀시켜라는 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으로 기존 트위터 씨이오와 충돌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머스크의 트위터 투자와 경영 참여는 기존 트위터 임원진들과 갈등을 빚을 수 있습니다. 트위터는 작년 십일월 창업자인 잭 도시가 물러나고 파라그 아그라왈이 새 씨이오가 됐습니다. 비트코인에만 집중했던 잭 도시와 달리 파라그 아그라왈 신임 씨이오는 트위터의 대체 불가능 토큰, 탈중앙화 조직, 웹쓰리 등의 블록체인 기반 최신 기술을 광범위하게 적용하려 합니다. 작년 십일월 블록체인 가상자산 웹쓰리 등을 연구하는 신설부서 트위터 크립토를 만들었고 지난 일월엔 관련 분야 책임자 채용 공고를 내기도 했었습니다. 머스크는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찬성하지만 웹쓰리나 엔에프티 등에는 부정적 견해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지난 일월 트위터가 사용자 프로필을 엔에프티로 설정이 가능하도록 하자 머스크는 이건 짜증난다며 공개적으로 비판했었는데요. 그는 자신의 트위터에 가상화폐 사기꾼들이 파티를 벌이는 동안 트위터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에 엔지니어링 역량을 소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입장차 때문에 테크업계에선 머스크가 트위터 경영에 참여하게 되면 트위터가 야심차게 추진하던 엔에프티 등 블록체인 기반 사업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또 기존 트위터에 없던 게시물 편집 기능, 머스크가 선호하는 가상화폐 도지코인의 결제수단 허용 등도 머스크가 전면에 나서면 도입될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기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능성으로 미 정부와 갈등이 깊어지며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도 악영향이 갈 거라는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머스크가 트위터의 게시물 정책을 변경할 경우 미 정치권과의 갈등이 불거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미 정부는 가짜뉴스, 혐오 게시물 등을 에스엔에스가 제대로 통제하지 않고 있다며 기존보다 더 강한 게시물 관리 책임을 에스엔에스 업체에 지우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이에 대해 반대 입장을 견지하고 있어 트위터를 놓고 머스크와 미 정치권의 대결이 한층 심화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는 머스크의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 민간 우주여행 기업 스페이스X 등 기존 사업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겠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이천십삼 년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제프 베이조스가 인수한 워싱턴 포스트가 자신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자 아마존 사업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트위터로 인해 머스크가 미 정부와 갈등을 빚으면 테슬라와 스페이스X 사업에도 좋을 게 없다는 것인데요. 특히 스페이스X는 나사의 달 유인 탐사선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